그럼 practice를 해보죠. 미가 길을 걷다 만난 누군가라고 가정해보지요. 와, 로산나 아니세요? 저 얼마 전에 TV에서 봤어요. 갱스터 봤죠? 야, 보스, 멋지다. 코트 이거 비싼 거죠? 얼마예요? 남들 눈에 피눈물 나게 해서 번 돈으로 좋은 옷 입네. 얼마 전에 테트라의 PD 하나가 실종됐다고 하는데 로산나가 묻어버렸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이거 진짜예요?
뭔 헛소리야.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봤는데 로산나가 그 시간대에 외출하는 거 봤다고 했거든요. 큰 캐리어 들고 다녔다고 하던데.
얘가 상관할 바가 아니야.
강한 부정은 긍정이란 말 아시죠? 긍정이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뭐라는 거야? 꺼져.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저한테 꺼지라고 했어요!
뭐야 이 설정은.
그리고 이것도 인터넷에서 본 건데 중앙정부의 간부와 몰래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진심으로 만나는 건가요? 아니면 로비? 로비는 어떻게 해요? 제가 생각하는 그거겠죠, 역시?
머스탱, 그만해.
오케이, stop. 이런 시츄에이션이 하루에도 수번은 일어날 겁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이 심각한 건 인지했습니다. 그럼 몸을 숨기도록 하죠. 비밀 저택에서 한동안.
No. 아무런 액션도 하지 않으면 헛소문은 더더욱 big big해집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다른 것으로 헛소문을 커버, 덮어 씌우는 것이죠.
좋은 생각이라도 있는 거야?
Yes! You들은 아크에서 몸을 피해야 합니다. You들은 헛소문을 덮어쓸 소재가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해결할 수 있는 hidden card는 바로 로산나와 사쿠라가 지상의 beach에서 화보를 찍어오는 것입니다. 미가 만든 매거진 아모르 테트라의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Yes! You들을 모델로 한 화보를 발매하는 것입니다. 엔터테인먼트!
뭐?
어?
어? 뭐라고?